안녕하세요, 고양이입니다. 가을 제라늄 분갈이를 위해서 제가 상토를 주문했는데요. 가을에는 여름 동안에 제라늄이 흙이 곰팡이도 피고 흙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선선해지면 분갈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주문한 상토는 드림 상토인데요. 드림 상토는 제가 써보니까 제라늄이 성장세가 좋아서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펄라이트 비율이 조금 좋아가지고 따로 펄라이트를 구매해서 섞어 쓰지도 않아도 배수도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 상토가 제조일자가 제가 최근 걸로 보내달라고 배송 메시지란에 적어 두었는데 2019년 5월 29일자 상토예요. 이렇게 개봉해 보니까 곰팡이도 안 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지금 50리터 두 포대를 먼저 주문했는데요. 이거 분갈이하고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 다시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상토 같은 경우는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뒷베란다에 두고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사용할 때 상토를 이렇게 한번 쓰고 이렇게 덮어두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열어둔 상태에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50리터를 빨리빨리 분갈이 할 때는 괜찮은데 조금 두고 오래 사용할 때는 이 아래쪽으로 칼집으로 구멍을 좀 더 내어 가지고 곰팡이 안 피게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기도 해요. 요거는 똑같은 제조일자인데도 약간 흙이 이렇게 덩어리가 좀 져 있어요. 이런 거는 이제 분갈이 하면서 제가 빼고 분갈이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된 거는 이게 분갈이를 하면은 이게 곰팡이가 피기 쉬워요. 이런 거는 빼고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이제 제라늄 분갈이 하는 모습을 영상을 찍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